오월은 성모성월입니다. 본당별로 성모 신심을 다지는 성모의 밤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올바른 성모 공경 방법과 그릇된 성모 신심에 대해 윤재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라는 성모 마리아의 신앙 고백은 신앙에 대한 믿음과 겸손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신자들은 성모 성월을 지내면서 성모 마리아의 모범을 따라 기도와 은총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자기 자신을 성모께 봉헌합니다. 특별한 정과 은총을 청하며 성모의 밤 등을 통해 신심을 다집니다. 이처럼 교회가 성모 마리아를 공경하는 이유는 하느님의 뜻을 가장 잘 받아들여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완전한 신앙인의 모범을 보인 거룩한 그리스도인인 동시에 완덕의 모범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성모님의 모습은 바로 교회의 모습이고 교회의 표상이고 교회의 유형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는 겁니다. 성모님은 생애는 우리 교회가 가야 될 길이다. 우리 각자가 추구해야 될 길이다. 우리들의 모범이다.
그런 점에서 성모 신심은 하느님께 나아가는 좋은 길이고 수단이며 방법이 됩니다.
성모 신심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거 성모 신심의 어떤 가장 본래적인 것이고 최종적인 것이다.
일부에서는 성모에 대한 공경이 마치 그리스도께 대한 흠숭을 감소시키거나 무시하는 것으로 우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리아를 통해 세상에 그리고 우리에게 오셨듯이 우리는 마리아를 통해 그리스도께 갈 수 있다는 게 교회의 가르침입니다.
성모님에 대한 신심이 그리스도의 지위와 효능을 절대로 감소시키거나 훼손시키지 않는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교회 헌장은 성모님을 공경함으로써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성자께서 사랑과 영광을 받게 된다고 밝힙니다. 또한 참된 신앙이 있어야만 교회의 어머니인 성모께 자녀다운 사랑을 드리며 덕행을 본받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참된 성모 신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사는 일에 있습니다. 교회의 가르침에 위배되거나 나주 윤율리아 사례처럼 사적 계시나 기적을 성역화하는 건 올바른 성모 신심과는 거리가 멉니다.
어떤 분들은 미사에 참석하는 것보다는 성모상 앞에 무릎 꿇고 꽃 한 송이 바치는 게 더 훨씬 좋은 일이다 여겼습니다. 그릇된 성모신심의 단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 바오로 육 세 교황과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마리아 신심 운동이 기적이나 발현에 치우치지 말고 전례적인 공경 안에서 올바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모상 앞에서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묵주기도를 바치는 것, 레지오 마리아에 가입해 성모 마리아의 군사가 되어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는 것, 스카풀라나 기적의 메달을 목에 지니고 늘 성모님의 현존 속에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모두 아름다운 성모 신심 행위입니다. 그렇다고 바람직한 성모 신심은 성당과 전례 안에서 또 성모상 앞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구체적인 삶의 현실 앞에서도 적용될 수 있어야 합니다.
불의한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는 것, 아주 아름다운 성모 신심입니다. 나와 내 가정만 생각하지 않고 보다 정의로운 세상 건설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예수님께서 칭찬하실 성모 신심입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